안녕하세요.
예.
네.
아니 우리 새는 잔뜩인데 그 어떻게 쓰면 좀 활로를 어떻게 좀 개척해 줬으면 좋겠는데.
유튜브를 하셔야죠, 회장님.
블루베리 너무 맛있거든요. 새콤달콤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이런 걸 누가 사요? 지금. 아, 이거 안 사요, 안 사, 안 사, 안 사.
드셔보세요.
진짜 좋은 유정란이에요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
아이, 안 사요, 안 사요. 이런 걸 누가 사요, 이런 거.
아니, 맛있어요.
안 사요.
우리 새 어떻게 다 판대야?
아, 저희 계란도 산더미 같아요.
저희도요, 저온 창고에 블루베리가 차고 넘쳐요. 어떡하면 좋아요.
아유, 나는 어떻게 하나. 우리 소가 저 버글버글한데.
어떻게 무슨 방법 없을까요?
우리 진유 선생님 찾아가서 한번 물어볼까요?
네, 가봐요. 네.
예, 예.
안녕하세요.
예.
네.
아니 우리 새는 잔뜩인데 그 어떻게 쓰면 좀 활로를 어떻게 좀 개척해 줬으면 좋겠는데.
유튜브를 하셔야죠, 회장님.
계란이 너무너무 많이 쌓였어요.
그래요?
네, 어떻게 팔아요?
유튜브를 하셔야죠, 대표님.
그 배워야 돼요?
네.
네, 그게 방법이구나.
오, 선생님 저도요. 마찬가지예요. 블루베리.
모든 거 내가 블로그도 못했어, 페이스북도 못했어, 인스타도 못했어, 그것도 못했어. 그러면 다 가죠.
같은 새 우리 유튜브로 다 팔았어.
저희 계란도 다 팔았잖아요.
저도요. 주문 전화 세도 했어요.
대박이네.
네, 너무너무 좋아요.
아니, 안녕하세요.
예, 얼마만입니다. 예.
난 소문빨에 큰일 나서 어떡해.
그래서 우리 유튜브로 다 팔았는데요?
정말?
예.
그럼 난 유튜브 하러 가야 되겠네.
예, 얼른 오세요. 예.
빨리 가야지.
네.
그냥 갖고 오세요. 자, 그래서 두 가지.
September we met. I could tell by your smile. You hadn't been with a good girl like me in a while. I had control in the driver's seat.
짱이다!
짱이다! 어떻게 했나 모르겠네.